안녕하세요. 자동차 코인입니다. 예, 어제 영상을 찍는다고 했는데 뭐 한다고 바빠는지 정신이 없었는지 10시에 생각이 나서 에라이 모르겠다, 이미 늦었다 싶어서 안 찍었습니다. <laughs> 예, 일단 아침에 오늘 한 주가 시작이 됐는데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 예, 힘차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또 무슨 말을 할지 고민은 되는데 저도 무슨 말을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한번 또 한번 가보시죠. 일단은 뭐 전반적인 뭐 인덱스, 알트, 예, 지수에 대해서는 사실 요거 있잖아요. 요거는 어제 거. 예, 오늘은 약간, 예, 밀리는 장세로 현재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 코인뉴스 가면은 뭐 간간히 뭐 이런저런 내용들 많거든요. 예, 그래서 요런 기사들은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가면 될 것 같고, 지금 이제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일단 차트가 한번 이렇게 가다가, 예, 지금 밀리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예, 조금씩 줍는 부분에 대해서 매일매일 사는 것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움직이시면 되고, 2번, 예, 일단은 뭐 토요일날 방송 때도 얘기했지만, 예, 일단은 그 테더 차트가 7.1, 예, 7.2 구간에서, 예, 머무르고 있다. 7.2가 조금 돌파가 되면요, 테더가, 예, 약간의 조금 한번 훅 빼는, 예, 고개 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예, 조심하시고 가시고, 일단 그래서 일단 뭐 당장에 뭐 이 테더 구간이 뚫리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일단은 뭐 오늘 장도 약간의 alt들의 약간의 반등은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내가 비중이 많이 들어갔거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움직이실 것. 세 번째, 만약에 훅 뺀다고 가정했을 때, 예, 또 뺀다고 도망가거나, 예, 아이고 무서워, 예, 겁먹지 마시고, 내가 조금 살 것들을 몇 개 추려 놓으시고 여러분들이 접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비트나 이더가, 예, 일단 뭐 아래 구간으로 지금 현재 바이낸스 22,300을 지켜지고 있어요. 요게 이탈이 되면은 21,700 구간까지 밀릴 거예요. 요게 이탈이 되면은 21K까지 밀릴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21,700가 방송에도 얘기하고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21,700가 22,300 구간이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이 쉽게, 예, 뚫린다라고 보기보다는 이 구간이 지켜지고 그 다음, 예, 상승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도 일단 열어놓고 있어요. 그렇다면 비트가 일단은 이더랑 먼저 치고 그 다음에 당연히 비트 이더 가니까 alt들도, 예, 메이저인 alt들도 조금씩 움직이겠죠. 예, 그때 우리가 또 그 상황에 맞게 한번 접근해 보시고, alt들이 잡코인들 말하는 거예요. 비트랑 이더가 한번 랠리를 그려주면은 아마 이번에 뭐 올라간 것처럼 또 독특하게 튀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엔가 한번 제가 언급한 것 같은데, 메이저들은 그냥 진짜 시간을 두고 여러분들이 매집을 하시고 alt들을 눈여겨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뭐가 됐던 간에 일단은 뭐 중요한 거 전제 조건이 붙어요. 비트랑 이더가 랠리가 이어졌을 때 갈 거라는 거죠. 그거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늘 얘기하지만 비트가 재차 다시 24K를 올려놓고 25K를 올려놓고 내가 alt들을 봐도 된다. 당연히 비트랑 이더가 비트가 25K가 돌파한다 해도 alt들이 막 뭐 100%씩 가고 그러진 않을 거예요. 간혹 한두 개씩 뭐 그렇게 가는 경우는 있을 거라도 나머지 우리가 먹을 것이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 지난주에도 얘기했지만 바이낸스로 보면은 stochastic이 지금 현재 이렇게 데드 크로스가 전부 다 나가지고 밀리고 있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지난주 토요일에 얘기한 것 같아요. 저는 수요일, 목요일 정도의 흐름을 한번 체크하고 하겠다라는 거예요. 뭔가 지금은 현재 불확실성이에요. 뭔가 뭐 지금 현재 시장 자체가 그렇죠. 그래서 무언가 내가 확인을 조금 하고 해도 조금 한 20% 덜 먹는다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더군다나 지금 시장에서 뭐 비트가 간다고 해서 메이저가 뭐 40%, 50%, 100% 가는 경우는 확률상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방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메이저는 시간을 두고 하시되, 두 번째 조금 가벼운 종목들 있죠. 그런 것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눈여겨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다시 비트코인 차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주봉이 생성이 됐어요, 여러분들. 제가 지난주 토요일에 얘기할 때 여기 5일선이 보이죠? 여기 이평선 보이죠? 5일선. 5일선을 보게 되면은 이 5일선을 올려놓고 마감을 할지 내려놓고 마감을 할지 우리가 한번 체크하자 했는데요. 일단은 이탈했습니다. 이탈했기 때문에 일단은 이번 주는 아래로는 지금 여기 동그라미 치는 구간, 여기 11선이죠. 2850만원 정도 되겠네요. 여기까지 일단 열어놓고 가겠습니다. 떨어진다 하더라도 중간중간, 일단 첫 번째로 지금 자리에요. 2860. 요게 이탈이 되면은 뭐 2900이 일단은 지켜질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2800과 2900 업비트로는 이 구간이 2800과 2900. 현재 구간이 매물대가 많다. 일봉으로 보게 되면요, 여러분들 그 구간이 요 구간이 됩니다. 2780과 2950 제가 얘기했죠. 요 구간이 일단은 매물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쉽게 이탈될 가능성은 돌발 악재가 아닌 이상 일단은 그렇지 않다라고 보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뭐 다시 주봉으로 보게 되면은 일단은 뭐 현재로서 5일선을 이탈했기 때문에 아래로는 2850까지 열어두더라도 다시 재차 간다 하더라도 호재가 일어나서 요렇게 양봉, 뭔가 이런 하락세기 패턴이죠. 요것처럼 음을 그대로 말아 올리는 양봉이 생기지 않는다면 현재 구간에서 요렇게 양봉으로 올려서 다시 재차 3200 구간을 돌파하지 않는다면 알트들은 지금처럼 메가리 없이 뭐 몇 개 나오던가 아니면은 갑자기 펌핑이 뭐 한두 개씩은 나올 수 있지만 시장 전반적으로 다시 랠리를 만들어서 가기에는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현재 일봉으로 보게 되면요, 늘 얘기하지만 큰 하락이 떨어지면 이런 이평선들이 내려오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현재에서는 이 네모 박스 치는 구간에서 얘가 다지고 반등의 그림을 그려갈지 아니면은 재차 추가적인 여기 와서 항상 보면은 여러분들 과거 떨어질 때 보면요, 요렇게 길게 수렴하다가 가는 척 하다가 훅 떨어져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과거에 보면 그렇잖아요. 뭔가 크게 떨어지고 횡보하고 이평선들은 어느 정도 내려와서 마주칠 쯤 하다가 그냥 훅 빼거든요. 그래서 일단 현재로서는 이번 주 말고 다음 주 월요일이네요. 14일날 CPI도 있어요. 일단은 CPI 가기 전까지 아까 바이낸스 보면은 stochastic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있죠. 데드 크로스 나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수목을 얘기하긴 했는데 그때 가면 대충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올 것 같아서 뭐 그걸 얘기한 거긴 한데 일단 뭐 다음 주 CPI 말쯤에 금리 FOMC 요런 부분에 이제 중요한 발표와 회의가 있기 때문에 시장이 단기간에 여기서 이렇게 말아 올리기는 쉽지 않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밑구간에 MACD를 보거나요, RSI를 보게 되면은 현재 45, 지금 약간 중심축까지 거의 거진 다 내려와 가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약간의 조금 준비도 할 필요는 있다. 반등을 한번 보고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뭐 결국은 이 중심축 이하로 MACD도 내려와야지 다시 요런 볼륨감이 작아지면서 상승이 나오고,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렇게 뭐 빌빌 기다가 골크가 나니까 요 구간에서 시계 올라가잖아요. 그것처럼 여러분들이 그렇게 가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이렇게 추세를 끌어보게 되면요, 이 수렴 구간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곡소리가 나기보다는 한번 겁줄만하게 이 구간이 다시 간다 하더라도 이탈되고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현재 뭐 지금 보면은 간간히 뭐 스레스 홀드, 뭐 유의종목된 누사이퍼 몇 개밖에 안 움직여요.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업비트를 계속 들여다본다고 또 답이 있는 것도 아니고 움직이지도 않아요. 이럴 때는 그냥 조금 여러분들이 하루에 뭐 한 번, 두 번 정도만 체킹하시고, 아니면 알람을 통해서만 체킹하시고, 너무 에너지를 여기 소비하지 마시고 또 열심히 재차 갈 때에 또 우리가 집중해서 하면 되니까 여러분들이 좀 마음 편안하게 조급증 가지지 마시고 기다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간단하게 비트만 봤는데요. 제가 볼 때는 오늘 저녁까지 뭐 크게 떨어지지 않으면은 갈 일은 없다고 보고요. 저녁에 또 방송에서 테더랑 이런 것들 좀 비교하면서, 그리고 다른 것 좀 여러분들한테 또 얘기할 것도 몇 가지 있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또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 예, 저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렇다고요. 예, 수고하세요.